제02화 독거 중증장애인 빨간날이 두렵다. 이 씨는 바우처 계산기란 제목의 엑셀 파일을 만들어서 올해 달력 속 활동 지원 시간을 모두 체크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달의 경우 76시간이 부족한 상황이죠. 빨간 날이 주말밖에 없는 11월에도 24시간이 부족한 건 매한가지입니다. 물론 8시간 중 1시간 휴게 시간을 적용하면 약 90시간의 공백이 생기는 것은 당연하지만 현재 사실상 휴게 시간은 적용되고 있지 않고 휴게 시간에 따른 정부의 대책 또한 없기에 최중증 장애인은 무방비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이것 보세요. 이번 달의 경우 공휴일이 많잖아요. 제가 계산해보니까 76시간 정도 모자라더라고요. 모자란 시간은 하루에 한 2시간씩 시간을 빼는 수밖에요. 현재 이 씨는 총 6명의 활동 지원사에게 활동 보조를 받습니다. 0에서 6시, 6시 13시, 13에서 22시, 22시 다음날 6시 등으로 나누어서 스케줄 조정을 하고 있는데요. 주, 야간 할 것 없이 1시간씩 조금씩 시간을 빼서 활동 지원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6시에 오실 분에게 7시에 오시라고 이런 식으로 조정하고 있어요. 혼자 있을 때는 그냥 가만히 침대에 앉아서 기다리죠. 누워있으면 아파서 언제 체위 변경할지 모르니까요. 이 씨는 달력에서 빨간 날 보이면 한숨부터 나온다고 합니다. 인공호흡기가 잘못되면 죽을 수도 있다는 불안감 때문입니다. 몇 년 전에는 정전으로 인한 위기도 겪은 바 있습니다. 인천시에 여러 번 완전한 24시간 보장을 해달라고 몇 번이고 요구도 해봤지만 2020년 새해 역시 시간 추가는 없습니다. 야간 순회를 받다가 24시간 보장을 해준다고 해서 너무 좋았는데 뚜껑을 열어보니 실상은 24시간 지원이 아니에요. 달마다 들쭉날쭉한 부족한 시간을 모두 메워줘야 하는데 어떤 기준으로 해주는 건지 모르겠어요. 답답하고 불안해요. 저는 활동 지원을 받지 못하면 죽을 수도 있거든요. 이에 대해 인천시청 관계자 또한 이 씨의 어려움에 공감했습니다. 시 관계자는 시 추가 지원은 심야 시간에 부족한 활동 지원을 채워주는 목적으로 최대한 공백을 보장하려고 하지만 빨간 날이 많을 경우 8시간 중 1시간의 휴게 시간을 줘야 하는 경우가 있어 당사자 입장에서는 부족하다고 느끼는 것 같다면서 예산을 확대해서 시간 확대 부분도 더욱 늘려가겠다고 답했습니다.